아니 무탈님이 유니크하니까 그만큼 제가 진짜 제끼려고 그랬으면 그냥 꺼져라 했겠죠.
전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제 자리는 누구나 대체할 수 있어요.
아 그래요? <laughs> 슬슬 전화를 한번 제가 <laughs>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아이! 뭐야, 배비꼬님이잖아.
아, 왜요? <laughs> 왜요?
아이!
오늘 마음의 준비 되셨나요?
아, 물론이죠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활기차고 좋네.
아, 좋죠.
무탈님 혹시 마이크 조금만 키워주실 수 있나요?
배비꼬님 사실 내 마이크 줄인 거 아니야?
아, <laughs> 진짜 죄송한데 저 200...
아, 진짜 배비꼬님 너무하다. 이렇게 견제를 하신다? 오케이.
아니 말을 안 들어주시고 왜 질문을 하시죠?
아니 근데 컨텐츠 만드는 사람은 마음이 있잖아. 아니잖아. <laughs> 배비꼬님 이번 컨텐츠 배비꼬님이 왕이지.
그건 그렇지.
컨텐츠 만든 사람 존중해야 된다고.
조졌네.
아예 배비꼬님 컨텐츠 기대되는데 이제 또 막 봐서 여기 굉장히 맛있는데요.
아, 기대됩니다.
무탈아 고생했다 하면서 이제 <laughs>
<laughs> 아니 근데 저는 무진님하고는 개굴 서버 할 때 잠깐 마주친 적 있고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
아, 당연히 기억하죠.
이번 기회에 친해지면 되겠네요.
배비꼬님 좋은 분이야.
아무탈님 자리 뺐을 건데 좋은 사람이긴 해요.
와, 저래서 좋은 말을 못 해줍니다.
<laughs>
네, 이래서 좋은 말을 못
아, 보기
<laughs>
해줘요.
좋네.
좋은 사람이긴 해요.
아, 보기
제가
오케이, 그렇게 하세요.
좋아.
네, 앞으로 좋은 말
좋은 사람이에요. 야망이랑 좋은 사람이랑은 다른 거예요.
야망 좋네요. 그렇죠.
절대 안 해. 난 배비꼬님 저거 조급해서 저런 거라 생각해.
오늘 한번 보자고.
자리 같은 거 없는데요?
근데 왜 싸워?
저는 왜 이렇게 싸우는지 모르겠어.
아, 몰라? <laughs> 나는 애초에 싸움을 건 적도 없고 먼저 나한테 저지랄 한다니까?
그건 네가 잘못.
저는 제가 만드는 것도 좋고 그 만드시는 거 참여하는 것도 좋아하고.
아, 혹시 뭐 자기가 약간 딜을 받는 상황 속에서도 버틸 수 있는 그런 게 있나요?
네네. 저는 그거 진짜 자신 있는 게 뭐냐면 제가 이걸로 설명드릴 수 있는 게 저는 축구를 하는 사람이에요.
여기 약간 왈도쿤님에게 면접 보기 자리인가요? 이거 안녕하세요.
무지야!
반갑습니다. <laughs>
아, 이렇게 또 배비꼬님이랑 또 합방을 하게 될 줄은 몰랐네요, 저도.
사실은 먼저 여쭤보고 싶었는데 쉽게 말씀 못 드렸다가 여쭤봤던 거죠. 해주시겠다고 해서 저 너무 놀랬어요, 진짜로.
아니, 뭐 그런 건 언제든지 편하게 해주시면은 감사할 따름이에요. 왜냐면 저 부를 사람이 없거든요. 불러줘요, 언제든지.
오케이, 그럼 내일 당장 이무지랑 롯데월드 가.
그건 내가 가고 싶은데.
아,
아니 무진님이랑 가고 싶다고, 무진님이랑.
아, 장난인데 저 안 나갈래요.
그냥 방금 아니지.
나 개당황했어, 순간.
안 나갈래요는.
바로 합니까?
아, 좀 더 얘기하셔도 돼요.
야, 노가리 안 해?
그래, 그러면은 우리 이번에 MC를 배비꼬님이 주도하에 노가리를 털어볼까, 얘들아?
이제 하는 거죠? 그럴까?
오케이.
좋은데?
나 가만히 있을게. 아, 비꼬님 토크 실력 좀 볼까?
나 그냥
아무탈 뛰어넘을 수 있는지.
아, 근데 진짜
근데 그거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. 또 이거 또
어떤 거요?
왜요?
갈라치기 한 사람들 생겨요 또.
아니 그래요. 죄송합니다.
예.
아니 근데 뭐 아무리 그렇게 해도 아니 무탈님이 유니크하니까 그만큼 제가 진짜 제끼려고 그랬으면 그냥 꺼져라 했겠죠.
아니 근데
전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제 자리는 누구나 대체할 수 있어요.
아 그래요? <laughs> 그래요?
바로 네. 그래. 오케이.
아니 방금 목소리가 되게 진격할 것 같은 목소리였어.
그래. 맑게 대답하지 않았어?
저는 오는 기회는 절대로 놓치지 않습니다.
그러니까 무탈이가 딱 저 말한 순간 네가 말한 거다 하면서
<laughs> 네가 말한 거다.
이런 말할 좀 미안하지만 배비꼬님이 나한테 들이댔어.
<laughs>
에? 왈도쿠한테 들이댔다고?
왜 왕정제는 없는가?
히히히히히.
우리 되게 신기하구려.
왈도쿠한테 들이댔다고?
저게 뭔가?
근데 저게 뭐가는
아니 미안해. 아니 미안해.
저게 뭐가?
저게 뭐가 아니
저거한테 사과해.
미안해.
<laughs>
아니 근데 저는 이제 왈도쿤님의 가장 큰 매력은 역시 사람을 유튜브 조회수로만 보는 냉철하고 <laughs> 너 5만, 너 10만 이렇게 하시는 게 너무 좋아요.
제가
<laughs>
알았다.
덕훈 형 프리저야?
왈도쿤 안경에 조회수 측정기 있다.
저는 그런 걸 좋아해요. 그 사람의 가능성.
사람 측정한 걸 좋아해?
우리가 몰랐던 사람을 발견해서 이 사람을 딱 소개했을 때 이 사람의 그 원석, 이 사람의 원석이냐 아니냐의 그 가능성을 볼 수 있는.
날조하는데 한 마리 했는데 저 형 해명한테 한 10마리 했다?
아, 이 학고 자식들. <laughs> 어딜 비비려고 바로 사다리 걷어차.
근데 나 덕훈 형 말해.
너무 웃겨.
근데 나 그거 아니야.
어딜 감히 비비려고. 여기까지가 유머입니다.
네, 유머요, 유머.
저는 뭐 늘 말하지만 뭐 누구를 막 얘는 잘나고 그런 거 없습니다.
궁금한 게 배비꼬님은 도쿤디가 좋은 거예요?
네. 네, 팬이에요.
그러니까
방송 시작하기 전에 방송 그리고 많이 봤던 유튜브 그냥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거 이제 좀 많이 봤죠.
아.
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게 <laughs> 아, 잘못된 걸 배우셨네. 더 좋은 거 많은데.
저 형 집 가봐야 돼. 저 형 집 천장 뚫려 있다니까 지금.
아이 뭐, 아 잠깐만, 잠깐만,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좀 내려와. 아, 이 어깨가 자꾸, 아, 나 진짜 어쩜 좋아 정말로.
<laughs> 아이씨.
요즘도 유튜브 막 그 뭐 쓰시는 거나 막 편집 포인트나 이런 것 보면서 공부 많이 합니다. 요즘도. 계속 팬이에요, 저는.
왈키즈 같은 거예요?
제가 악성 왈키즈인데요. <laughs> 저 어제부터 치지직이랑 수피랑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키게 됐습니다. 아, 네, 동시 송출은 아니고 컨텐츠별로 제가 왔다 갔다 하고 있어서.
왔다 갔다 하시는구나.
아니 근데 굉장히 퀄리티가 높으시네요, 외모가.
<laughs>
<clears throat>
아니, 그거를 이제 보시...
이제 봤어?
나는 원래 그림밖에 안 봐.
그림밖에 안 봐.
그러면 배비꼬님 방송을 한 지 이제 1년 된 거예요?
최근에 2년 됐어요. 2년 동안 좀 진짜 뭐 많은 걸 뭐 좀 해봤는데 노가리랑 이런 기획해가지고 컨텐츠 만들고 이런 게 재밌더라고요. 저는 계속 이것저것 해보면서 그러면서 알게 된 것 같아요. 아, 내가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.
나 이런 거 좋아하네.
<laughs> 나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.
재밌지?
기획을 잡는다는 건 진짜 좋은 건데.
뭐 순간순간 티키타카 이런 거는 솔직히 경험으로 좀 많이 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.
예.
그건 이제 뭐 안 해보면 좀 잘 못하고.
야, 요거 한 달만 저희랑 노가리 토크 떠시면은 바로 그냥 만숙되거든요?
아,
만숙되거든요?
맞아 맞아.
저 진짜 그러면 불러주시는 걸로 알겠습니다. 자꾸 그러면 정수리가 찌릿찌릿해요, 저.
아, 정수리가 찌릿찌릿하셔?
<laughs> 네.
그렇게 느끼실 수 있지. 말키즈시라잖아.
악성시라잖아.
악성은 맞다.
종양도 아니고 악성이 왜 붙어?
알고 보니까 그냥
<laughs>
<laughs> 괜찮아요. 암세포도 생명인데.
도려내야겠다. <laughs>
<laughs> 나 도려내지고 싶지 않아.
아, 그러면은 축구를 위주로 하시는 거예요?
축구 게임도 여러 가지 아바타 예쁘다고 하고 들어오셨는데 얘가 그냥 아저씨처럼 축구 본다.
피파 좋아하시는구나. 아, 진성 축바구나.
<laughs>
근데 진짜 진지하게 그건 있어요. 진짜 그거 하나만 쭉 파서 대성하면은 할 말은 없는데, 아, 내가 이런 길 말고도 또 다른 것도 해보고 싶은데 하면은 저는 다른 것도 좀 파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무조건 유튜브 키워요. 언제든지. 사람 인연이 넓혀지면은 좋은 거니까요. 혹시 알아? 진짜 나중에 배비꼬님이 진짜 나중에 대성해가지고 잘 나가면 배비꼬님 아시나요? 저 예전에 그
많은 소설을 읽었는데 행복하네요.
즐거운 거죠.
뭔데?
안에 더 있으니까 제가 이제 뭐 진행하면서 또 보여드릴게요.
어머, 어머, 어머.
잠시만요. 화면 세팅만 좀.
Got me upside down, spinning around you. I wanna taste the clouds, dance with the moon. Take a trip around your body.